네, 안녕하십니까. 제이 강의로 어, 생강입니다. 이 생강의 소제목을 영조와, 영조왕의 차라고 제가 했는데, 이 여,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조선시대 왕 중에서 가장 장수하신 팔십삼 세까지 사, 그, 사신 영조대왕이 이 생강을 즐겨 드셨답니다. 식품학적으로도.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생강은 채소류로서 당근이나 무나 이런 거와 같이 뿌리식품으로서 이걸 근채류라 합니다. 그래서 이 생강은 여러분 잘, 어, 아시다시피 향신료, 양념으로 많이 쓰이고 때로는 생강차로서 많이 여러분들이, 어, 이 많이 마시다, 마셔온 걸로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수업은 이 목차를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생강을 즐겨 먹는 역사의 주요 인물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역사적으로 증명되는 것도 아주 이 제가 봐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두 번에, 두 번째로는 이 생강이 우리 주위에 어떤 건지 잘 모르는 부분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생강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 그리고 효능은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생강을, 어, 섭취함으로써 도움이 되는 질병은 있는지, 그리고 세계의 주요, 어, 세계적으로, 어, 생강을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 그럼으로써 우리가 생강을, 어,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어떤 것인지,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얼마만큼 먹으면 좋은지, 예, 요것도 한번 조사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생강 가공을 한, 하, 하거나 융합하는 식품들이 우리 주위에 어떤 거 있는지 요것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어, 제일 일을 보면은 생강을 즐겨 먹는 역사의 주요 인물을 조사를 해봤어요. 여러분 좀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조선시대의 그 영조대왕, 이분은 그 역사적으로, 역사학적으로, 어, 살펴보면 극도로 소화불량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생강하고 그 다음에 중심으로 감귤 이런 거를 계속 드심으로써 소화불량을, 지독한 소화불량을 극복하셨다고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중국의 공자, 어, 논어에 나오는, 예, 공자라든지, 그리고 여러분 수학 시간에 잘 알려져 있는 피타고라스 있죠. 그리스의 그 수학자인 피타고라스, 어, 가, 어, 이분이 어, 생강을 즐겨 드셔서 소화제나 구충제로 사용하셨답니다. 그 다음에 어릴 때 읽었던 아라비안 나이트 이런 데는 생강을 정력제로 지금 이, 사용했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생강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원산지가 인도라든지 말레이시아 이런 이렇게 돼 있고, 우리나라는 전라, 저, 전북이나 충남에서 대부분 이 생산이 돼 있는데, 지금은 기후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이 안동도 생강이 굉장히 유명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의 주요 성분은 여러분 매운맛을 나타내는 진저롤이라는 것, 또 하나는 소가올, 이런 매운맛 성분을 나타내는 주요 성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방향 성분을 나타내는 진저론, 시네올이라는 어, 진지베린 이런 성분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 내용, 내용으로 봐서는 이런 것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은, 어, 이, 이 주요 성분 중에서 제일 강에 말했던, 어, 울금 강황의 커큐민과 마찬가지로 이 생강에는 주요 성분들이, 어, 매운맛이나 방향 성분이 나타내는 이 주요 성분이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생강은 여러분 그 뭐 생육 조건이라든지 주요 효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여러분 참고하시고, 생강을 그 종류 중에서 잘 알려진 게 이 건강, 즉 다시 말해 찌거나 삶아서 건조한 이런 걸 건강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구워서, 어, 건조한 것을 흑강이라 하고, 그 다음에 그 설탕이라든지 이렇게 절여서 얇게 슬라이스하고 이런 것을 이 평강이라 하는데, 이 각각의 특징을 갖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주요 효능은 식욕 증진, 어, 그 다음에 이 땀냄새 배출이라든지 감기 예방 이런 여러 가지 주요 효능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요한 거는 금기할 사항은 물론 체질적으로 그 맞게 적당하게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은데, 좀 부탁하고 싶은 것은 다른 거는 몰라도, 어, 생강이 부패한 생강은 여러분 그 잘못하면 이 건강에 문제가 올 수 있는데 이거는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부패한 성분은 독성이, 사프라닌은 독성이 나타나서 간암 발생을 할 가능성이 있답니다. 요거하고 비슷한 거의 될, 될 줄은 모르겠지만은 혹시 조건이나 온도와 습도를 잘못 이, 맞춰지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땅콩 있잖아요. 땅콩이 뭐가 나타나는가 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그것도 간암 발생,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보관이라든지 부패한 이런 게 잘못된 것은 여러분 그 버렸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의 주요 성분 및 효능을 보면은 진저론이나 아까 말씀드린 소가올은 매운맛을 나타내고 진저론이라든지 시네올 이런 거는 방향성분을 나타내는데 그 효능은 여러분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어요. 암, 종양 억제, 뭐 소치인데 특히 뭐인가 살균 작용을 여러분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와 관련되는 것은 어, 회를 잡수실 때 아마 그 생강을 어, 저면 거 이런 것도 나온 것도 아마 살균 작용과 관계되어 있지 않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방향성분, 어, 진저론 이런 거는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냄새도 없애고 뭐 이런 것 쪽으로 상당히 지금 많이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생강의 주요 성분 및 효능을 보면은 단백질 분해 효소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이제 고기를 연하게 하는데 이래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아마 어, 식사를 하고 나고 고기도 잡수시고 어디 뷔페에 갔다 나오면은 마지막 과일을 잡수실 때 어, 고기를 많이 잡수실, 잡수고 난 뒤에는 뭐를 잡수시면 가장 좋은가 하면 파인애플 식품학적으로 잡수시는 게 가장 좋답니다. 그거는 파인애플이 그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어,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생강도 마찬가지로 고기를 연하게 하는 그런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는 걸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이 지금이 도움이 되는 질환 중에, 어, 질환 중에서 여러, 여러 가지 중에서 첫째 뭔가 하면 체중을 감량시키고 호흡기 질환도 도움이 되고, 호흡기 질환을 하는 거는 여러분이 말씀하신 그 알고 계시는 감기 예방, 기관지, 기침 이런 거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화기, 비뇨기 질환, 그 다음에 순환기 다양하게 그 나타나 있고, 생강은 한편으로는 천연 소화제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에 또한 도움이 되는 질환 중에서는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어, 뇌, 대사장애 뭐 이런 질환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강은 음식의 맛이라든지 비린내 이런 걸 제거한다고 지금 알려져 있고, 살균작용, 여성들에게는 생리통, 그 다음에 갱년기 장애, 빈혈 이런 데도 도움이 된다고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이 생강을 연구를, 연구하는 이, 이 경향을 보면은 한국도 여러 가지로 하고 있지만은 일본이나 덴마크나 미국에 어, 생강 연구를 하는 것은 이 덴마크하고 미국에서 연구된 어, 중 하나가 특징적인 것은 항응혈제라고 하는데, 이거는 혈액이, 어, 굳지 않은, 즉, 예, 응혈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생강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아마 눈여겨볼 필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런 생강들을 우리가 이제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어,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어떻는지 조사를 해보니까, 에, 여러분이 가정에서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가장 좋다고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는 생강을 그냥 먹는 것보다는 쪄서 말려서, 어, 건강으로, 자, 건조해서 말리는 생강을 잡수시면 그 안에 들어있는 아까 말씀드린, 어, 매운맛, 소가올이 한 열 배 정도 성분이 그 증가해서 면역이라든지 우리 말하는 체온 상승, 혈액순환 이런 것들에 도움이 된다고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강을 가지, 날 걸 가지고, 어, 건강, 즉 다시 말해 가루로 쪄서 말려서 건조하는 거는, 어, 한 백 그램 정도, 일 킬로그램가 날, 날 생강이 일 킬로그램 되면은 건강은 한 백 그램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나타나 있는데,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금 이유는 크게, 어, 아마 앞으로 나타나겠지만은 햇, 이런 거는 햇 생강보다는 묵은 생강이, 어, 효과가 있다고 지금 그 자료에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을 가지고 융합식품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지금까지 알려진 게 생강홍차입니다. 그래서 생강홍차는 여러분 효, 생강의 효과가 상승되고 하루에, 어, 예를 들어서 식, 아침 식사 전이나 목욕하기 전에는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하루에 뭐 한 세 잔 정도에서 여섯 잔 정도 마시면 상당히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그러면 생강이 궁합이 잘 맞는 홍차는 어떻게 이제 식품학적으로 이야기가 될 수 있는가 하면, 생강은, 어, 냉증을 여러분 제거해서 우리 몸의 온도를, 체온을 상승시킨다는 그런 식품학적, 이 생리학적 그 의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홍차도 역시 몸을 따뜻하는 동시에 여기에 흰설탕보다는 흑설탕을 넣으면 더욱더 효과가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흑설탕은 흰설탕보다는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어, 그 안에 들어있는 바이타민 유라든지 미네랄이, 어, 풍부하기 때문에 훨씬 식품 영양학적으로 우수하다고 나타나 있어서 생강 홍차를 여러분 잡수실 때는 생강하고 홍차하고 그리-, 그리고 흑설탕하고 같이 잡수시는 게 효과가 상승되지 된다고 지금 현재 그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섭취량은 얼마 정도 되는가 하면은 혹시 여러분 계속해서 생강을 잡수실 때 날 생강은 하루에 약 한 십오 그램 정도, 이십 그램 정도, 그럼 어느 정도 되는가 하면 여러분 그 손가락 크기 정도 하나 정도 되면은 그렇게 이제 잡수시면 항, 그 항암 작용도 기대할 수 있다고 판단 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생강 가루를 가지고 하루에 얼마 정도 먹으면 좋겠는가 하면 일일 약 일 그램 정도. 그래서, 어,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은 이런 이제 생강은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목욕 전이라든지 아침에 먹어도 좋지만은, 어, 섭취 시기는 아무 때나 먹어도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생강은 특히 그냥보다는 홍차라든지 합쳐서 융합식품으로 먹으면 더욱더 효과적인 섭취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이 생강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어, 다른, 어, 식품하고 식품학적 궁합이 여러 가지 맞을 수 있는데, 생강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더덕이라든지 토란이라든지 감초라든지 그 다음에 심지어 맥주 이런 것도 돼 있지만은, 두 번째로 여러분 나와 있는 그 눈여겨볼 거는 생강을 가지고 차조기 있잖아요. 여러분 차조기하고 같이 어, 이 융합식품이 되었을 때는 더욱더 음식의 중독을 방지할 수 있는데, 요거는 지금 연구실에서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가 하면 뒤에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생강하고 차조기를 합쳐서, 어, 횟집 전용 그 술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제가 쓰는 건 사용하는 재료가 바로 차조기입니다. 그리고 이 생강을 또 지금 가공식품으로서 조사를 해보니까 요리에도 생강밥부터 시작해서 생강소스, 생강식혜부터 다양하게 생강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생강을 가지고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생강홍차, 생강차, 생강술, 뭐 여러분 감주, 생강대추차 이렇게 융합 내지, 어, 이 차로, 청으로, 드레싱으로, 간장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음료형으로도 지금 가공식품이 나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생강을 가지고 찜질을 한다든지 오일 마사지를 한다든지 이런 데도 생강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 가공 및 그 융합식품을 보면 시내 나오는, 시, 시중에 나온 생강을 보면 생강식혜라든지 생강식초라든지, 어, 생, 심지어는 생강, 어, 맛술, 생강 샴푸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 어, 이런 것도 여러분 그 심지어는 생강을 가지고 어, 약주나 탁주나 이런 것도 지금 어, 목캔디 이런 것도 시내에 나와 있, 어, 시중에 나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들이 어, 생강을 가지고 어, 다양하게 한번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생강을 계속해서 섭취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어, 생강 천연 조미료를 만드시면 어떻겠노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생강의 추출물을 이용해서 어, 깊이 연구하실 분은 아마 그 나이가 많은 분들이 나타나는 개드랑치라 하는데 이 천연 탈취제를 한번 연구해보면 아마 좋지, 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강을 연구실에서 한 일 년 정도 어, 연구를 한 게 뭐인가 하면 생강을 가지고 와인을 만들어 봤어요. 어, 오랫동안 부족하지만은 이 발효를 한 이십, 삼십 년 동안 해봤는데 생강을 가지고 와인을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생강 자체로는 좀 그렇고요. 생강을 가지고 당이 많은 바나나든지 그 다음에 열대과일과 합쳐서 와인을 만들어 보니까 참 맛이 정말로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와인을 가지고 다시 어, 초산 발효를 시켜서 발사믹 식초를 지금 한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우리가 한번 모였을 때 시식회도 한번 하고 이랬으면 좋겠고, 어, 또 하나는 이런 거 만드는 이 레시피나 제조 방법은 여러분 꼭 필요하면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큰, 뭐, 큰 비밀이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연구하는 거는 술을 부족하지만은 또 하나 오랫동안 이 제, 그 연구해서 그 다음에 이 특허도 이전하고 그 다음에 기술도 이전하고 이렇게 해본, 해봤는데 그 중 하나가 또 하나 여러분 생강을 공부하다가 보니까 어, 횟집에 가면 여러분 소주를 잡수시고 맥주를 잡수시고 술을 잡수신데 아마 대개는 그럴 겁니다. 회를 잡수실 때 소주를 잡수시는 거는 조사를 해봤어요. 왜 그 소주를 잡수시냐 하면 첫째로는 배가 불러서 소주를 잡수, 어, 드신다. 이 맥주보다는. 두 번째로는 혹시 회에 들어있는 이 여러 가지 이 배탈이 날까 봐서 이 회가 어, 문제가 있으니까 뭐 미생물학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그래서 이 어, 회를 가지고 먹을 때 어, 소주를 먹는다. 그래서 살균이 실제로 되려고 그러면 이 알코올 온도가 한 칠십 도 돼야 되는데 소주가 뭐 지금 점점 내려와서 한 십칠 도, 십팔 도밖에 안 되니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횟집 전용 술은 첫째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이 소화가 술을 먹고 나서 회가 비린내가 없어져야 되네. 두 번째로는 소화가 좀 잘 돼야 돼. 세 번째로는 식중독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걸 좀 막아줄 수 있는 술이면 멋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한 이, 삼 년 동안 예비 실험을 해봤는데 주요한 그런 재료가 뭐인가 하면 생강입니다. 그래서 생강 플러스 차조기 이런 걸 가지고 향후에는 어, 횟집 전용 술을 한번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어, 한번 선보이려고 그런 생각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생강을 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아까 여러분 말씀드린 기능성 성분을 추출해서 농축함으로써 아마 이게 하나의 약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 우리가 한번 향후 제품으로서 생각해 보는 것도 어떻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은 이제 생강에 대해서 책이 이제 몇 권 나와 있습니다. 생강은 힘이다, 생강은 약이다, 내 몸을 살리는 생강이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강에 대해서 애찬론단이 많거든요. 특히 일본 쪽이 상당히 많은 생강을 이 예찬론자를 많고 많이 그 이 섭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식품학적으로는 일본보다는 어, 뿌리 식품이 좀 더 우리나라가 강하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으로서 앞으로 여러분 생강을 물건과 마찬가지로 식탁에 가까이 왔으면 어떻겠노 생각이 들어요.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이 생강의 위력이 또 한번 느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강을 앞으로 좀 더 가까이 하셔서 어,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